기업체 대표 또는 임원들이 주 대상인데 제 핵심 직업은 교육이거든요. 교육자 입장에서 기업체 대표들에게 뭘 제공할 수 있을까? 아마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생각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기업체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하는 유일한 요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거 하나가 나머지 요소를 다 지배합니다. 그 요소가 무엇일까요? 자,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하나가 나머지 요소를 다 지배합니다. 물론 그 하나가 나머지 요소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망하게 하기도 합니다. 이 하나 요소, 이게 뭘까요? 오늘 책 한 권 선물로 걸겠습니다. 자, 손 들어서. 예.
기업의 생존.
기업의 생존? 생존 요소. 그러니까 이 요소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
의사결정.
의사결정, 예? 역량,
리더의 인격.
리더의 인격. 아, 지금 가까이 왔는데 <laughs> 리더십. 그냥 딱 한 단어로. 그냥 사족 붙이지 말고, 그냥 사족 붙이지 말고 리더. 예, 예, 우리 저분이 예, 맞췄습니다. 여러분, 회사 어려워지면 누구부터 바꿔요? 경영진에서 저 주주들이 회사가 어려워지면 누구 바꿔요? 네, CEO 바꿉니다. 놀랍게도 CEO 바꾸면 회사가 살기도 하고 바꿔서 망하기도 하고. 네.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딱 한 요소, 네, 여기에서 모든 것이 승부가 납니다. 저는 사실 기업체 리더들에게 기업의 운영에 대해서 말을 할 만한 자격은 없습니다. 경영에 관해서는 제가 말할 그만큼의 전문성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저도 경영을 하고 있고 그룹을 운영하고 있지만 제가 경영 전문가는 아니죠. 예. 그렇지만 교육자로서 오랫동안 연구해온 과정에서 아, 이제는 내가 이야기할 때가 됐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왜 그런 줄 아세요? 유대인의 현인이 되는 7가지 조건이 있어요. 저는 19살 때 그걸 봤는데요. 아직까지 안 잊혀져. <laughs> 얼마나 이 영향을 많이 받았는지, 물론 뒤에 건 다 기억이 안 나는데 앞에 두 가지는 정말, 아, 정말 그냥 인사이트, 그냥 아, 이거구나. 이게 바로 현인이 되는 길이었구나. 되게 궁금하죠. <laughs> 예. 첫째가 뭐냐면요, 누군가 만났을 때 그 사람이 나보다 뛰어난지 안 뛰어난지를 판가름하고, 배울 거면 입 다물고 배우라는 거예요. 첫 번째. 어떤 자리에서 내가 입을 열어야 될지 들어야 될지를 결정하는 게 이게 현인의 첫 번째 조건이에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이거는 무림계의 고수들은 금방 알아요. 예, 딱 대결 한 번만 하면 형님하고 무릎 닦고 <laughs> 그죠? 딱 한번 대결해보면 야, 내가 실력이 안 되겠구나 하면 바로 형님하고 고개 숙입니다. 인문학계는 이게 고개를 안 숙여. 다 지잘난 맛에 <laughs> 이게 실력 판가름이 잘 안 나. 예. 무림계는 뭐 그러죠. 그냥 딱 한 번 겨루면 끝나는 거예요. 사람이 자신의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뭔지 아세요? 나보다 뛰어난 사람을 만나면 빨리 배우는 겁니다. 맞나요? 그런 사람이 왜 능력이 개발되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그 무협소설 가운데 가장 무서운 무공이 뭐냐면요. 상대방이 공격한 공격의 에너지를 나의 에너지로 바꾸는 무공입니다. 이 사람은 맞으면 맞을수록 무공이 강해지죠. 우리는 많은 사람을 만나고 사는데 다른 사람의 장점과 다른 사람의 역량을 보고 재빨리 내 것으로 만들어내는 사람을 이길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시간만 필요한 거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근데 왜 사람들은 이렇게 배우지 못할까요? 꼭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 이상한 습관이 좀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가 내가 말할 때냐 들을 때냐를 결정하는데, 놀랍게도 말할 때가 아니라 들을 때를 결정하는 것이 1번입니다. 즉 배울 때를 결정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눈치채셨겠지만 두 번째 현인이 되는 역량은요, 내가 이야기할 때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 입을 열어서 가르쳐라. 네. 결국 배우고 가르치는 이 두 가지가 리더의 또 현인의 핵심 역량의 순서였습니다. 참 중요하죠. 저는 이 이야기를 평생을 정말 잊혀지지 않고 제 자신에게 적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제 언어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눈칫밥. 빨리 통박을 잡아서 저 사람이 나보다 뛰어날 것 같으면 빨리 기어라. 배워라.
진심으로 내가 이 자리에서 내가 더 낫다고 판단되면 재수없다는 소리 듣더라도 나서서 도와줘라. 우리 대한민국 문화가 좀 이상한 문화가 있어요. 뭐 좀 아는 척이 아니라 아는 얘기를 하면 재수없다는 소리를 꼭 하는 이 이상한 문화. 참 나쁜 문화입니다. 참 나쁜 문화예요. 여러분, 배우려면 누군가가 나는 이거 잘한다고 말을 해야 내가 보고 찾아갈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말 하면 재수없다는 소리니까 아무도 안 해버리는 거야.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는 교육자예요. 교육자로서 학습을 하는 과정에서 이 문제는 심각합니다. 여러분, 반에 20, 30명 학생이 모여 있는데 모른다고 질문하면 무시받고, 안다고 얘기하면 재수없다고 더 무시하고. 이게 무슨 학습 공동체겠어요? 여기서는 배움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스승과 제자 사이에 배움이 있는 이유는요, 제자가 마음껏 묻는 거예요. 맞나요? 마음껏 묻는 거죠. 스승이 나를 무시하리라는 생각을 하지 않죠. 근데 우리는 이런 자리에 되면요, 우리 여기 모임 끝나고 제가 질문하려 해도 안 해요. 안 하는 거 우리 대한민국 유명하잖아요. 이유는 내가 이런 질문하면 어떻게 비춰지지? 아, 정말 이건 여러분 성장에 치명적인 결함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다가온 거죠. 물론 눈칫밥 없이 그냥 아무렇게나 또 말하면 그것도 무례가 되긴 하겠지만, 정말 상황을 잘 살펴서 이 질문을 해야 될 때인지 안 해야 될 때인지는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리더가 되기 위해서, 정말 현인이 현자가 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요소가 바로 이 두 가지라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하나는 듣기로 배우니까 괜찮은데 하나는 내가 말을 해서 가르치는 거니까 가르침을 할 때 또 하나의 혜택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여기는 리더로 계신 분들이 많아서 뭔가 남에게 가르치거나 누구에게 전달할 때 얘기하다가 얘기 속에서 나도 모르게 어떤 새로운 개념을 얘기하면서, 아, 이거 나 오늘 처음 얘기하네? 이것도 적어놔야 되는데? 이런 경우 많죠. 표현 속에 창조가 있다. 말과 글 속에 창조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 학교 제도는 말과 글을, 글은 좀 글도 자기 글이 아니에요. 베껴 쓰는 거죠. 말도 대화 외에는 학습 표현이 없죠. 이런 상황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입을 열어야 될 때가 언젠가를 생각하는 겁니다. 그동안은 경영에 관해서는 제가 여러분에게 제가 했던 이야기는 할 수 있겠지만 경영에 대한 전문가처럼 얘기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대표들에게는 굳이 모임을 만들어서 하지 않았는데, 이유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제가 입을 열어야 되는 때라는 이유가 생겼어요. 바로 인공지능이었습니다. 인공지능이 다가오는 순간 갑자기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여러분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인공지능 때문에 저는 한 거의 300회 이상의 강의를 전국에 3, 4년 사이에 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도 계속 발견해가는 거죠. 이 과정에서 가장 크게 발견한 것은 사회가 변화돼서 새로운 사회가 됐을 때는 모두 다 능력이 제로가 된다는 거예요. 예, 그동안에 해왔던 능력이 이쪽에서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죠. 물론 공부 잘했던 사람이 이쪽에 가면 빨리 숙지하는 것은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기회가 다가온 건 사실입니다. 이럴 때 새로운 사회가, 인공지능 사회가 다가왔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억하거나 그것을 외워서 표현하는 것. 이거는 지금까지 해왔던 교육 시스템이었는데, 그리고 여러분 또한 이렇게 자라왔거든요. 여러분의 역량이 뛰어난 사람은 대부분 다 이게 뛰어난 거예요. 근데 인류 최초로 이 역량은 5,000년 동안 필요했던 역량이에요. 기억해서 표현하는 거, 기억해서 활용하는 거. 그런데 인류 최초로 인공지능 사회가 오면서 이 기능이 완전히 폐기될 상황이 놓인 겁니다. 이건 최초 일이에요. 저한테는 깜짝 놀랄 만한 일이었고, 아, 그러면 제가 연구해온 것이 약 25년간 인간의 능력이 뭐냐에 대해서 연구해 왔는데, 그 연구를 하던 중에 많이 실망했어요. 이유는 뭐였냐면, 인간의 역량은, 자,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인간은 뭐 할 줄 아는 동물이다. 시작. 예, 그걸 모르는 사람이 없죠. 생각할 줄 아는 동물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양식을 5,000년 동안 살펴보면 거의 다가 아는 것에 머물러 있어요. 아는 것이 힘이다. 근데 사고는 알아내는 것이 힘이거든요. 물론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것을 시작점으로 해서 알아내는 것으로 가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알아내는 사람이 사고에 역량이 있는 거예요. 저는 인간의 역량을 연구하다 보니까 당연히 처음에 학습에서 출발해가지고 알아내는 탐구와 연구와 발견과 발명으로 매듭이 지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근데 알아는 냈는데 문제는 우리의 모든 시스템들은 다 아는 것 기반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야, 이거 실망스럽죠? 아는 게 짐이 되는 거야.
왜? 세상은 계속 아는 게 힘이고 나는 알아내는 게 힘이라고 주장하고 다녀봐야 안 먹히는 거야. 그거 좋다는 거 알지만 적용할 수가 없는 거야. 학교에 가면 학생들 반응 보세요. 뭐 그냥 다 깜놀이잖아요. 다. 신기, 충격. 막 우리 여기 오면 후기를 보면 다 이게 무슨 종교 집단인 줄 알아요. 뭐 이상한 집단 오해를 많이 해요. 그렇게 충격을 받아도 현실로 들어가면 아는 것이 힘이다를 사용해야 되는 아픔이 우리의 현실이라는 거죠. 이것이 뭐 기업체라고 다르겠습니까? 우리가 배워온 삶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아, 새로운 시대가 왔을 때 이제 새로운 시대는 아는 것이 아니라 알아내는 것이 힘이다라는 이 역량으로 리더들이 역량을 전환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경험들이 없기 때문에 나라도 나서서, 예, 저라도 나서서 이제 아, 이렇게 제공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 계기는 언제였냐면 2016년 2월 저한테 한 장의 파일이 날라왔습니다. 1급 보안 파일이었어요. 전국 교육감 협의회, 전국 교육감이 모이는 회의였는데 거기 회의록이 사전에 작성돼서 저한테 날라온 거죠. 물론 저한테 보낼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거를. 다행히 보안 그 교육감 협의회에 참여하는 어떤 인사 한 분이 그 파일 내용이 너무 복잡하고 길다고 <laughs> 제가 이제 워낙 이런